네, 안녕하세요. 식스타일입니다. 봄하면 다양한 상의템이 떠오르지만 올해 자주 언급되고 있는 게 헨리넥과 스트라이프죠. 하지만 헨리넥은 생각보다 소화하기가 쉽지가 않고 또 스트라이프는 흔해서 고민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오늘 이런 단점들을 보완한 그런 아이템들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마른 체형인데 좀 헨리넥을 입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는 파브레가의 헨리넥 니트로 고민 끝입니다. 헨리넥은 자칫 몸매가 드러나서 좀 부담스러워하는 분들 많으셨죠? 특히 마르신 분들이 입으면 좀 없어 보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 제품은 그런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그 이유가 heavyweight 원단으로 제작이 돼서 뭐 입었을 때 몸의 실루엣이 보완된 느낌을 받았거든요. 원단 자체가 두툼하고 힘이 있어서 몸의 실루엣을 확 살려줍니다. 또 부자재로 천연 자개 단추를 사용을 하였고 뭐 전체적인 마감이 깔끔한 만큼 역시 니트 맛집이네 라는 생각이 저절로 들더라고요. 직접 입었을 때 몸이 착 감긴다는 느낌과 함께 전체적으로 좀 탄탄한 느낌이 강하게 받았어요. 특히 헨리넥 티셔츠는 좀 힘없는 그런 원단으로 입었을 때 내복 입은 그런 느낌이 들 수가 있는데 파브레가 제품은 원단 덕분에 입었을 때 확실히 고급스러운 보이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그리고 정 사이즈 기준 세미 오버핏으로 떨어지는 만큼 딱 맞게 입고 싶다면 뭐 한 사이즈 다운을 해도 되겠죠. 뭐 니트 특유의 분위기 덕분에 뭐 단독으로 입어도 깔끔하고요. 뭐 개인적으로는 뭐 스트라이프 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입으니까 진짜 예쁘더라고요. 마른 체형이어서 헨리넥 아이템들이 좀 부담스러웠다면 어, 파브레가 헨리넥 진짜 추천드리고요. 뭐 이미 헨리넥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분명 다른 만족감을 느끼실 거예요. 두 번째는 스탠즈의 멀티 스트라이프 롱슬리브 티셔츠입니다. 올해는 다양한 크기를 혼합한 멀티 스트라이프가 유행이라서 제가 찾아봤거든요. 예쁘긴 한데 가격이 부담스럽더라고요. 근데 스탠즈의 제품은 가격 대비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네, 컬러를 자세히 보시면 그레이 컬러를 기본으로 그린과 차콜 스트라이프가 더해져서 독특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나요. 특히 이런 넥라인과 소매도 네이비 컬러로 자연스럽게 포인트를 주고 원단 자체도 두껍지 않지만 좀 탄탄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정말로 좋았습니다. 결론적으로 많은 컬러를 사용했음에도 입었을 때 과하지 않아서 부담 없이 입기 좋더라고요. 정 사이즈 기준 세미 오버핏이라 핏 자체도 자연스럽고 편했습니다. 이 제품은 사이즈도 다양하게 나와서 더 여유로운 느낌 원하신다면 뭐 한 사이즈 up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단독으로 입어도 충분히 포인트가 되지만 컬러가 과하지 않아서 자켓과 매칭을 하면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스타일링 하기에도 정말 편하실 거예요. 좀 트렌디하면서도 좀 부담스럽지 않게 입고 싶은 분들, 뭐 가격도 괜찮으니까요. 이런 스트라이프 티셔츠 원하신다면 꼭 한번 보셔야겠죠? 근데 스트라이프에 더 확실한 포인트를 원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한 세 번째 아이템, 디스커스 애슬레틱의 스트라이프 티셔츠입니다. 네, 스탠즈보다는 더 다양한 굵기의 스트라이프와 컬러가 섞여 있어서 레트로한 느낌이 강하게 들었어요. 여기에 와펜 디테일까지 더해서 확실히 개성있고 포인트 요소가 많은 제품이었고요. 이 제품은 코튼과 함께 폴리에스터, 폴리우레탄이 혼방된 제품인데 백 퍼센트 코튼으로 구성된 스탠즈 제품보다 좀 더 쫀쫀한 느낌이 있었어요. 원단도 살짝 더 두꺼웠고요. 단 넥라인은 두 제품보다 두툼하게 잘 제작되었지만 소매 마감이 달라서 디스커스 제품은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이 강했습니다.
어, 실제로 입었을 때도 컬러 포인트가 강하게 드러나면서도 앞에 제품들처럼 자연스러운 어깨 핏을 보여주죠. 그만큼 편하게 입기 좋았습니다. 다만 소매 길이가 앞에 제품들보다 긴 편이라 뭐 이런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이 제품은 패턴 컬러 요소가 풍성하기 때문에 단독으로 입었을 때 그 매력이 더 살아나더라고요. 특히 반바지와 함께 매칭을 하면 계절감에 더 잘 어울리실 거예요. 오늘 소개한 제품 중에서 가격도 가장 저렴한 편이고요. 뭐 포인트 요소도 적절하게 잘 섞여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좀 부담스럽지 않게 접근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번째는 애프터프레이의 스트라이프 헨리넥 니트입니다. 제가 원래는 같은 제품군을 묶어서 이야기를 하는 편인데 이 제품은 이런 헨리넥과 이런 스트라이프의 장점이 결합된 제품이기 때문에 뭐 뒤에 얘기를 하는 거고요. 십사 게이지 두께감의 니트 제품으로 일반 티셔츠보다 가볍지만 부드러운 착용감이 정말로 좋았습니다. 스트라이프 패턴 덕분에 어깨도 넓어 보이고 헨리넥 상단의 단추도 고급스럽고 이런 니트에 맞춘 넥라인과 소매 마감도 고급스럽게 잘 되었습니다. 다 원단 자체가 얇은 만큼 자칫 왜소해 보일 수도 있겠더라고요. 제가 지금 가장 큰 사이즈를 입고 있는데도 어깨 라인이 핏하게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앞에 제품들에 비해서 확실히 몸의 실루엣이 더 드러나는 제품이에요. 뭐 소매와 밑단 길이도 딱 맞게 떨어지기 때문에 체형이 크신 분들에게는 많이 타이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이너 형태로 많이 입고 다녔고요. 가죽이랑 매칭을 하니까 너무 활용하기 좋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컬러 포인트까지 챙겨줄 수 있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물론 가격대는 앞에 제품들에 비해서 상당히 높습니다. 그럼에도 스트라이프와 헨리넥의 어떤 장점을 잘 녹여낸 제품이라 고민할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형, 더 깔끔한 제품들은 없을까? 그런 분들에서 준비한 게 문선의 스트라이프 피케이 셔츠입니다. 우선 카라가 있어서 깔끔한 분위기가 강하고요. 네이비와 화이트 스트라이프 패턴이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또 레터링 포인트로 심플하게 포인트를 더했고요. 소매가 진짜 두툼하고 힘이 엄청 좋았고요. 밑단 이렇게 트임을 만들어서 마감을 더해줬습니다. 원단 자체도 부드럽지만 적절한 두께감으로 힘이 있어서 매력적이었고요. 뭐 사이즈가 넉넉하게 나와서 제가 한 사이즈 다운해서 입었는데 깔끔한 모드로 잘 떨어졌습니다. 어깨라인도 잘 맞고 대신 몸통은 여유있게 떨어져서 편하게 입기 좋더라고요. 호불호 없는 디자인 덕분에 입는 것만으로 깔끔한 분위기를 줄 수 있는 만큼 오늘 제품 중에서 가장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 또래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 없는 그런 제품들을 선호하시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가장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봄에 활용하기 좋은 상의들로 준비를 해봤는데 만족스러우신가요? 정말 고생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알찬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패션유튜버 식스였습니다. 바이!